안녕하세요, 신씨입니다. 어, 여기는 전라북도 진안군에 있는 반월재라는 곳입니다. 아침 일찍 나와서 한 세 마리 잡고, 처음엔 안 나올 줄 알고 영상을 안 켰는데 나름 조금 나오네요. 그런데 잔챙이. 그래서 한번 랜딩하는 걸 찍어 보려고 영상을 켜봤어요. 또 이렇게 영상 키면 또 고기가 안 나오는데. 아, 입질이 왔는데 뭐 물고 있네.
자, 이 로드의 특징이 뭐냐면,
이 정도 드롭봉은 간단하게 됩니다. 짜란. 아, 근데 사이즈가 여기 고만고만하네요. 다 저 사이즈. 네 마리째. 잡았어. 아, 입질을 했, 아니, 던졌는데 물고 있었다가 모르고 당겼더니 빠졌어요. 그 상황에서 또 물었어. 어설프게 걸린 거죠. 바늘털이에 당했습니다. 물고 있습니다. 물고 있습니다. 오케이. 아, 이거, 이번에 좀 사이즈 되는데.
어, 사이즈 돼. 아우, 힘 좀 쓰는데. 이건 드롭봉 못하겠는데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아, 그렇지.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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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. 오호.
그렇지. 아, 좀 깊게 물었네요. 흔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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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지마. 잡았습니다. 그렇지. 아따. 지금 여기는 밑에 청태나 이런 수초들이 좀 많은 편이라 다운 샷보다는 약간 no sinker 쪽으로 가는 게 그 수초나 이런 데 위를 살포시 앉았다가 살포시 일어나는 그런 채비가 조금 더 운용이 맞을 것 같아요. 먹히고 있고 저쪽에서 배스가 있으니 받아먹지 않으면 안 문다. 물고 있나요? 오고 있는 것 같은데. 그렇지, 그렇지. 받아먹어서 물고 오고 있었어. 어, 사이즈 괜찮아 이번에도. 나이스. 여섯 마리째. 저는 개인적으로 이 이카 채비를 좋아합니다. 이카 채비를 좋아하는 거라기보다는 이카만의 특유한 입질이 있어요. 정말 그 에프엠 입질, 토독. 저는 그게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이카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 한동안 많이 사용을 안 했다가 요번에 이제 여기가 고기가 잘 나오니까 이카 채비를 한번 써보겠습니다. 사이드 선별도 좀 됐으면 좋겠어요. 자, no sinker로 진짜 오리지널 아, no sinker로 이카만 달아서 던지겠습니다. 하, 멋있습니다.
근데 이겼네. 그렇지. 아, 입질이 야고. 그냥 뭐 한 방 먹었네. 아, 어머, 까샤. 입질 옵니다. 입질 옵니다. 또 물고 있습니까? 또 물고 있습니까? 아, 맞았습니다. 뭐니? 뭐니? 뭐니는? 아, 이거는 신라면 봉지인데. 어, 입질 옵니다. 방구와 동시에 입질 왔습니다. 거들었는데, 아, 이런 제길. 방구께서 도망갔습니다. 이동. 햇빛이 쨍쨍한데. 입질 옵니다. 잡았습니다. 잡았습니다. 아, 근데 내가 빠질 줄 알았어.